그 냄새는 아니야. 아, 여기는 일 호님네 댁입니다. 저희가 아주 놀라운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호님 집인데 지금 이 호님이 있어요. <laughs> 일 호님은 다른 데 어디 결혼식 가고. 어머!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유, 이렇게 평소에도.
이렇게 평소에도.
아, 원래 평소 모습입니다.
아, 자, 일 호님 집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.
언니 집을 공개합니다.
되게 더럽네요.
일 호님,
<laughs>
<laughs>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거야?
일 호님, 일 호님 허락 없이.
걔 되게 근데 배고파해가지고
아, 진짜?
진짜? 빨리 주자.
아.
여기 지금 밥을 이렇게 이렇게 지금 데피고 있었어요. 이렇게 칠십 도 온도에 이렇게 해서 데피고 있었어요.
어. 이거를 한 마리한테 주는 거야?
음, 음. 십오 밀리리터씩 세 시간에 한 번씩 주는 것 같아.
어.
완전 사람 분유야.
어머, 어떡해. 진짜 분유네.
<laughs> 어, 분유야 진짜. 냄새도 완전 우유야.
<laughs> 어떡해, 너무 귀엽겠다.
자, 이제 들어가자.
어떡해.
세상에 진짜 작아.
안녕.
<gasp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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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어떡해. 안녕.
아유, 우리 아가.
안녕.
아유, 얘가 눈이 아프다는 갠가?
어떡해. 근데 눈 깨끗한데?
아니, 아니, 처음에 눈을 못 떴어.
아.
지금은 맨날 이거 멸균식염수로 닦이고 이거 안약 넣고.
음. 아.
아이고, 일 호님이 구조한 새끼 고양이에요.
꼬리가 되게 근데 꼬불탱거리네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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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가.
아유, 구부러진 것 같아.
음.
아유, 어디 있었대요? 밖에?
그 사무실 바로 앞에.
아,
아.
그래서 소리가 나서
진짜? 어.
<gasps>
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
어.
보니까 완전 눈이 적출된 것 같은
아이고, 아이고.
음, 눈이 이상한
거지.
어.
거지.
어. 처음에 눈을 못 떴어.
아유.
나 처음 본 날. 어.
야야야야야.
<laughs> 완전.
그래, 그렇게 도전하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그 저기 에피한테 옮을 수도 있대.
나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? 아, 에피는 어디 갔어?
음, 괜찮아. 괜찮아.
아이고, 맘마 먹자. 지금 배고팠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어딜 물어.
엄매. 되게 열심히 먹네.
음. 근데 이렇게 안 먹었었거든, 처음에?
아, 진짜?
응.
어, 진짜 신기해.
이제 식욕이 늘어난 거야?
어, 처음에는
살만한가 보네.
어, 살만한 거지.
억지로, 어, 처음엔 막 억지로 먹였지.
아, 어, 이 털 봐.
음, 베네털.
완전히. 음, 애기 털이야, 애기 털.
얘 이름 있어요?
아니, 검둥이라고 부르고 있어. 뭔가 정을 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나중에.
너무
아, 죽을 수도 있으니까.
음.
그래도 검둥이 좀.
<laughs>
<laughs> 검둥이. <laughs> 좀, 검둥이.
검둥이.
그 한 명은 무지개다리 건넜다고?
음, 한 마리는 건너서 아까 아침에 하는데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.
음. 이름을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얘도.
어.
그런가?
음.
아니, 천천히 지우면 되지 뭐.
어.
음, 어떻게 이렇게 작을까?
그지?
와.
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
이거 보고 어미들이 엄청 아프겠다.
음, 그러니까.
왜?
이렇게 막 씹으면서 먹, 먹으니까 어,
음, 저 뾰족한 이빨로.
아,
쭈쭈가 너무 아플 것 같은 거야, 엄마들이. 그지?
음.
그 참고 있는 거네.
응.
야. 이름 뭘로 지어줄까? 우리 아까? 아따 아따 아따. 손 쓰는 걸 좋아해.
아, 따가워. <laughs> 몰라 그래.
손 쓰는 걸 좋아해. 너 라멜라니? 인사해. 꼬리 봐, 꼬리. 휘었어. 꼬불꼬불. 씩씩하다.
그러게. 잘 걸어 다니네. 어제는 안 그랬나?
처음에 봤을 때는 어, 갈 수도 있겠다.
힘이 없었어? 아, 진짜?
오랜만에 좀 인사 좀 해주세요.
음.
<laughs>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어떻게 지, 어떻게 지내요?
<laughs> 요새
가끔 댓글에 막 이호님 뭐예요?
음, 거기 또 대대 달리더라고.
아, 진짜? 뭐라고?
안 보이는 거면 연애하는 거겠죠. 못 보던 앞머리가 생겼어요.
아, 네. 한번 잘라봤습니다.
어, 되게 어려 보여요.
아, 진짜요?
네, 약간 중학생 같아.
<laughs> 그건 약간 매기는 거 아닙니까?
아, 매기는 거 맞습니다.
<laughs>
어, 귀여워.
귀여워.
좋아. 고양이처럼 앉아있는 거 봐.
음, 막 그루밍도 하더라고.
아, 진짜?
이러, 저 애기가 막 이렇게 고양이 세수도 하고,
진짜 이 디엔에이에 내장이 돼 있는 거네, 진짜.
어, 너무 신기했어.
냄새를 엄청 맡고 다니네.
음,
음.
그 냄새는 아니야. 너, 너 기절한다.
무조건.
야, 이호님 발 옆에 있으니까 얘 진짜 작다. 이호님 발이 이백구십이잖아요.
음.
진짜 작다. 이 물티슈.
음.
어떻게 이런 생명체가 있냐.
근데 이게 한 이, 삼 주로 추정된다고.
음. 이, 삼 주?
음.
오.
자, 이제 넣어놓고 자.
어제도 밥 먹이고 정말 바로 자는 거야.
아, 진짜?
어.
아, 귀여워.
잘 자.
이따 보자. 자, 이제 우리도 먹자. 자, 오늘의 메뉴 김치, 참치김밥? 아, 시끄럽게 하시네.
어?
시끄럽게 하세요.
<laughs> 커피 내리는 거야?
어.
오, 이호 커피.
잠깐만.
자, 이 손이 이게 처음 해보는 손이죠.
<laughs> 막 누르는 거 같은데.
이거 아닌가? 어머, 어떡해.
<laughs> 어, 그만, 그만.
어, 뭐.
자, 넘쳐요.
이렇게 해서. 아, 여기다.
아, 창의적으로 해봐요. 오. 우와.
이렇게. 아, 물이 좀 새네요. <laughs> 어, 얼음이 없네요. 아, 아, 여기 있다.
응, 응.
아, 언니 집에 이렇게 항상.
난리 났습니다.
<laughs> 이게 내게 아니니까.
자, 열려진 냉동고. 자, 냉기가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.
아.
좋습니다. 얼음이 왜 이렇게 커?
음. 우리 집 아니니까 안 채워놓고 그냥 <laughs> 먹고 그냥 먹기.
예, 예. 증거 영상. 아, 커피 좋아하시나요?
아, 커피 너무 좋아합니다.
자, 그러면 태어나서 먹었던 커피 중에 가장 맛있었던 커피는?
진짜로 여기에서 형부가 내려준 커피가 제일 맛있었어요.
어.
진짜로.
오.
맞아, 나도, 나도.
어디에서 먹어도 그 맛을, 어, 그 맛이 안 나.
안 나. 어.
정말 비싼 카페를 가도
오.
왜 그런 걸까?
여기에서 형부가 내려줬다?
돈도 안 내고 공짜로 누가 만들어주니까 그죠?
<laughs> 아, 그, 그, 그거.
어.
돈도 안 내고 만들어주고.
어. 그렇죠, 그렇죠.
맛있겠다.
고척돔?
응.
야구 너무 복잡해. 어려워.
알아야지 재밌어.
알아야 봐.
음, 맞아.
알아야 보고.
응, 응,
나도 보는 법을 몰라.
머리 싸움 엄청나, 저거.
응.
아, 그래?
작전도 많고.
아,
나도 옆에서 막 누가 설명해줘야, 음, 이러면서 약간,
음.
아.
누가요? 야구가 축구보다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구 회 말까지 쉬는 시간이 엄청 많잖아.
음.
공수도 바뀌고 그때 광고비를 엄청 태울 수 있어. 티비 광고를.
음,
근데 축구는 전반 끝나고 한 번이잖아.
음, 음, 음. 그리고 응원이 진짜 재밌지.
음.
여자들이 많이 보는 이유가 응원
음.
음.
때문이지, 뭐.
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.
그러니까. 음.
음.
데이트 파크처럼 야, 뭐하냐? 아유 씨. 저 내가 해도 잘하겠다. 씨. 아, 밥만 먹고 야구만 하는 놈들이.
똑같구만?
으아. 이거 축구선수 스텝 연습에 좋겠다. 오, 휴식. 해리? 내가 라멜라로 지어줬는데 해리 케인이 돼버렸어.
라벨라로 하면 인기 없어.
우와! 갑자기?
라벨라라 그래서 빡쳤잖아.